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여러분 드디어 오늘 모버실 1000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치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게끔 응원해주신 모든 지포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와, 1000탄이다. 축하해 언니.
지뽀님 1000탄 축하드려요.
1000탄이네. 너무 존경스럽다.
지뽀님 1000탄 축하드려요. 저 너무 팬이에요.
오늘 1000탄이네. 축하해. 매일 1일일영 해주는 언니가 좋아.
1000탄이다. 누나는 다 완벽해.
지뽀님 오늘도 액괴 너무 예뻐요. 1000 되는 거 축하드려요.
힝, 저는 이렇게 축하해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또다시 1000탄에 도전하여 2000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머, 진짜 1000탄이네.
아리야, 너도 1000탄 축하해주러 왔구나. 너무 고마워.
아, 그게 사실은 너한테 전해줄 물건이 있어서.
에, 전해줄 물건? 혹시 1000탄이라고 특별 선물이라도 준비한 거야? 헤헤, 그렇게까진 안 해도 되는데.
그게 그니까 1000탄 기념 선물은 맞긴 맞는데 내가 준비한 건 아니고 봉구가 준비한 거야.
맞다, 봉구가 나 1000탄 되면 기념으로 똑같이 1000개 사준다고 했었지? 히히히, 그거 벌써 준비했구나. 잠만, 근데 왜 그걸 아리 네가 나한테 전해주는 거야?
그러게 말이다. 왜 봉구는 네 선물을 우리 집으로 보낸 거야? 뭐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겠지. 너무 뭐라고 하지 말고. 그래도 봉구가 너 생각해서 준비한 거니까 고맙다고 해. 알겠지?
그래야지. 뭐야, 지금 아리가 나한테 훈수 두는 거야? 허참, 기가 막혀서 생각할수록 기분 나쁘네. 에휴, 그래도 이 돈을 화내면 나만 기분 망치니까 오늘은 참자. 뭐 주소를 잘못 붙여넣기 해서 그렇게 됐을 수도 있지 뭐.
아참, 그리고 지뽀야, 이건 내 마음. 1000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쭉 흥하길 바래.
엥, 1000만 원? 1000만 원? 야, 정말이 네가 돈이 어딨다고 나한테 1000만 원을 후원하는 거야? 나 정말 이 돈 받아도 돼? 아니, 솔직히 네가 아이돌로 데뷔해서 크게 성공하면 그깟 1000만 원쯤이야 껌값이겠지만 지금은 아직 데뷔도 안 하고 연습생 신분인데, 아, 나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지? 근데 성이니까 안 받을 수도 없고. 아무튼 너무 고마워. 이 돈 잘 쓸게.
당황당황. 저기 김지뽀, 너 지금 나 너한테 돈 조금 줘서 미안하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야? 1,000원이 작은 돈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포시장 가면 붕어빵 2개는 사 먹을 수 있는데, 그리고 당연히 1,000만 원은 아니더라도 10,000원 정도는 후원해줄 수 있지만 사실 1000탄 기념이라 1,000원을 후원해준 거야. 이런 내 마음 이해해줄 수 있겠니?
음.
일십, 백천. 내가 1,000원을 1,000만 원으로 순간 잘못 봤네. 아, 아니, 내가 일부러 너 미안하게 하려고 그렇게 한 말이 아니야. 진짜 오해라고. 1,000원도 다 너무 감사해 받을게. 진짜 붕어빵 두 개가 어디야? 떡꼬치도 한 개 사 먹을 수 있어. 1000탄을 기념해서 1,000원을 후원해주는 거 정말 의미 있는 거라 생각해. 오해하게 만들어서 기분 나빴다면 정말 미안하고 내 본심이 아니었단 걸 믿어줬으면 해.
하하, 알겠어, 알겠다고. 암튼 천타 축하하고 앞으로도 화이팅해. 아, 맞다. 지금 우리 반 애들한테 눈싸움 하자고 연락하고 있는데 지뽀 너도 올 수 있지? 봉구가 우리 집으로 잘못 보내준 타코치도 가지고 갈 테니까 가지러 와야지.
눈싸움? 눈싸움 할 눈이 있나? 다 녹지 않았어?
너 몰랐구나. 우리 학교 솔밭에는 그대로야. 이번에 못하면 영영 못할지도 몰라. 우리 이제 중학생 되잖아. 중학생 되면 이렇게 맘대로 만나서 놀 수 있을 것 같아.
오, 정말이 네 말 들으니까 바로 설득이 되네. 알겠어, 바로 나가지 뭐. 눈싸움 재밌겠다. 그리고 눈싸움 끝나고 간식으로 봉구가 준 떡꼬치 모두 다 함께 먹으면 되겠네. 좋았어. 잼민이의 마지막 겨울을 아이들과 함께 화끈하게 보내는 거야. 그럼 이따 솔밭에서 보자.
야, 김지뽀 너 어디 가냐?
나 반 아이들이랑 모두 모여서 눈싸움하러 가는데.
뭐야, 너네 반 애들이 다 모여서 눈싸움을 한다고? 그럼 훈이도 온다는 거네. 뭐야, 그럼 아까 전화 통화할 때 바쁘다고 한 게 이것 때문이었어? 헐, 가서 따져야겠다. 야, 나도 같이 가.
헐, 나는 눈싸움하러 가는 건데 언니는 진짜 훈이랑 싸우려고? 그래, 오고 싶으면 따라와라. 둘이 리얼하게 싸우는 거 보는 것도 재밌겠네.
아, 기쁜 언니, 기쁜 언니 어디가?
언니 지금 학교 뒤 솔밭에서 애들이랑 모여서 눈싸움하러 갈 건데 뿌뿌 너도 오고 싶으면 와. 지쁜 언니도 가니까.
우와, 눈싸움 재밌겠다. 호빵이, 식빵이, 찐빵이, 호떡이도 불러야지.
어머, 뿌뿌랑 지뿌니 그리고 지뽀 너희들 어디 가려고 그렇게 준비하는 거니?
아, 학교 뒤 솔밭에서 모두 모여서 오늘 눈싸움하기로 했는데 뿌뿌랑 지쁜 언니도 가고 싶다고 해서요. 아, 맞다. 그리고 친구가 저 모버실 1000탄 기념으로 축하한다면서 떡꼬치 1000개를 선물로 줬거든요. 그거 눈싸움 끝나면 다 같이 모여서 먹을 텐데 아마 그래서 저녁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어머, 그럼 저녁을 먹고 온다는 거니? 잘됐다. 엄마도 오늘은 저녁하기 귀찮았는데 엄마도 가서 저녁 해결해야 되겠다. 엄마는 준비 다 됐는데 그럼 출발할까?
아, 엄마도 가신다고요? 아, 네. 애들이 나 엄마 모시고 왔다고 뭐라고 하진 않겠지. 뭐지? 아직 5시도 안 됐는데 여기 솔밭에는 왜 이리 깜깜한 거야?
야, 김지뽀 여기서 애들 다 모이기로 한 거 맞아? 왜 아무도 안 보여? 잉, 무서워.
그러게 동지가 지났으니 이제 낮이 점점 길어질 텐데 깜깜해도 너무 깜깜하다. 얘 그나저나 너희 반 애들 다 모여있다고 하더니만 왜 한 명도 안 보이는 거지? 지뽀야, 한번 애들 좀 불러봐.
야, 정아리, 이봉구, 고윤영 나왔는데 너희들 어디 있어?
야, 김지뽀 조심해!
엥, 두리번 두리번. 야, 뭐야, 누구야? 누가 눈덩이를 이렇게 세게 던지냐고. 엥? 아, 눈부셔. 이게 뭐야?
지뽀야, 모버실 1000탄 진심으로 축하해.
모버실 2000탄 가자.
지뽀야, 약속했던 떡꼬치 1,000개야.
야, 뭐야, 진짜 떡꼬치를 1000개나 준비한 거야? 봉구야, 너무 고마워. 잘 먹을게. 아니, 우리 지금 다 같이 나눠 먹자.
아, 맞다. 그리고 지뽀야, 아까 봉구가 모르고 우리 집으로 떡꼬치 보냈다는 거 그거 다 거짓말이었어.
아하하, 그런 거였어? 일부러 나 반응 보기 하려고 그런 거였구나. 알겠어. 다들 이렇게 축하해줘서 고맙고 떡꼬치 식기 전에 어서 먹자.
잠깐 스톱! 떡꼬치 먹기 전에 이 김지뽀 엄마가 준비한 것부터 먹어볼까? 셰프님들 이쪽에다 차려주시면 됩니다.
엥? 엄마가 뭘 또 준비하셨다고요?
오호호호, 별로 차린 건 없지만 많이들 맛있게 먹어요.
정말 엄마 말씀대로 별로 차린 건 없으시네요. 아하하, 농담입니다, 농담. 여러분, 제 모버실 1000탄 축하해주러 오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저 그럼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 냠냠냠, 맛있다.
지뽀야, 어서와서 저녁 먹으렴. 오늘도 엄마가 맛있는 김치볶음밥을 했단다.
헉, 뭐야, 꿈이었잖아. 하, 그래도 오늘은 꿈속에서 조금이라도 음식 맛을 볼 수 있어서 좋았다.